독특한 향, 쌉싸래한 맛과 면역력이 좋은 사포닌, 그리고 칼슘, 철분, 비타민 A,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 투, 비타민 C 등 영양성분이 풍부하고 골고루 함유된 두릅은 봄나물의 제왕입니다. 참두릅, 개두릅, 땅두릅 차이점과 두릅 재배기술. 참두릅은 두릅나무에서 나는 순을 말합니다. 두릅나무는 삼, 사 미터 정도 자라는 작은 키의 낙엽 활엽 관목으로 분류되는데 순은 전체적으로 푸른색을 띠며 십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일 때 시중에 많이 나옵니다. 한 줄기에서 보통 네다섯 개 새순이 분화합니다. 참두릅을 포함한 새순은 영양학적으로 접근했을 때 봄에 꼭 맛봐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두릅순에서 다양한 생리활성 작용을 살펴볼 수 있어서입니다. 황산화 물질인 파이토스테롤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고 사포닌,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참두릅 주산지는 전북 순창입니다. 전국 생산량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르면 삼월 말에 출하가 시작됩니다. 개두릅은 음나무 순을 말합니다. 두릅나무가 아닌 나무에서 비슷하게 생긴 순이 난다 하여 이름에 개라는 접두어가 붙은 듯 합니다. 음나무는 엄나무, 엉개나무, 개두릅나무 등으로도 불립니다. 두릅나무와 음나무는 사촌뻘 되는 사이죠. 둘 다 두릅나무과지만 속으로 세분하면 두릅나무는 아랄리아속, 음나무는 칼로파낙스속으로 갈립니다. 음나무는 가시가 날카롭고 억세서 흉한 기운을 막아주는 나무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이런 이유로 선조들은 가시돋친 음나무 가지를 대문이나 방문 위에 걸어두곤 했습니다. 개두릅은 참두릅과 맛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참두릅보다 쌉싸래한 맛이 센데 인내심을 갖고 오래 씹으면 인삼향이 은은하게 퍼집니다. 약효가 뛰어나다는 이유로 참두릅보다 귀한 대접을 받았던 개두릅은 간 기능을 회복시키고 해독하는 성분도 탁월해 간염, 간경화 같은 간질환을 치료하는 데 쓰였습니다. 땅두릅은 목본식물인 두릅나무, 엄나무와 달리 여러 해살이 풀인 초본식물입니다. 나무가 아닌 풀이라는 얘기죠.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홀로 곧게 자란다 하여 독활이라는 한자 이름도 갖고 있습니다. 풀이라 그런지 땅두릅은 참두릅, 개두릅보다 일찍 봄을 맞이합니다. 재배 방식이나 지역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으나 땅두릅은 보통 사월 초순, 참두릅은 사월 중순, 개두릅은 사월 중순에서 말경에 많이 나옵니다. 두릅은 재배하는데 노동력을 절약할 수 있어 앞으로 노령화, 은퇴농 증가에 따른 대체 작목화가 가능할 것이며 혼농임업 중심의 면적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 두릅나무 특성 및 재배 환경. 두릅나무는 우리나라 어디에서나 재배가 가능하고 토양도 가리지 않는 편이지만 재배할 때는 햇빛이 충분히 드는 양지가 좋으며 음지에서는 생육이 부진합니다.
산지에서 두릅나무 자생지는 반 그늘에도 분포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늘에서 자란 두릅나무는 가늘고 길게 자라며 연면적도 적어 순생산을 위해서는 매우 불리합니다. 뿌리는 천근성으로 토층 십 센티미터 이내에 육십 퍼센트 이상의 근권이 형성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두릅나무는 호기성 식물로 물빠짐이 잘 되는 토양에서 잘 자라므로 경사지 토양, 모래, 자갈이 많은 토양에서 재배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두릅나무 품종. 두릅의 일본 도입 품종은 대표적으로 신구, 자우가 있으며 특징은 측아가 커서 마디 수침 재배가 가능하며 가시가 적다는 점입니다. 이외에 정강이라는 품종은 제주도에 많이 보급되어 있는데 성장이 빠르고 수확량이 많으며 여름 두릅을 생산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입 품종들은 내한성이 약해 강원도 지역에 도입하기에는 다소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정강의 경우에는 내한성이 매우 약해 제주도 및 남해안 일부를 제외하면 재배가 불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 국내 육성종과 지방에서 육성된 몇 가지 종류가 있으나 보급이 되어 있지 않고 제한된 지역에서만 일부 재배되고 있으며 대부분은 재래종 두릅을 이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삼. 두릅나무 번식 방법. 가. 종자 번식. 종자 번식은 일시에 많은 양의 종묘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는 좋으나 품질의 균일성이 떨어지고 성묘 단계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종자 번식을 위해서는 시월경 과육이 검정색으로 잘 익은 종자를 채취하는데 봄에 순을 채취한 가지에는 종자가 달리지 않으므로 채종할 목적이 있으면 나무를 수확하지 않아야 합니다. 채취한 종자는 흐르는 물에 오 일 정도 침종하면 과육이 불어 문지르면 잘 벗겨집니다. 과육과 흰색의 작은 종자를 선별하여 걸러낸 후 종자는 잘 정산하여 휴면 처리를 위해 종자와 모래를 삼 대 칠 정도로 섞어 망사 자루에 담아 노천 매장하거나 습기가 마르지 않도록 육묘 상자에 넣고 흙으로 덮은 후에 삼에서 오 도씨 그늘에 두었다가 꺼내어 삼, 사월에 파종하면 됩니다. 휴면 처리가 완료된 종자는 육묘 상자에 파종하거나 두둑을 만들어 파종하면 되는데, 두둑을 만들어 파종하는 경우에는 잡초가 없는 깨끗한 곳을 선정해야 하며 척박한 토양의 경우는 잘 부숙된 퇴비를 십 아르당 천 킬로그램 정도 미리 펴놓았다가 경운하여 육묘상을 만듭니다. 두릅묘를 생산하기 위한 육묘상은 두둑 일 미터 넓이에 높이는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알맞습니다. 파종상에 종자를 뿌릴 때는 줄파종을 하는 것이 관리하기가 쉬우며 영 점 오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로 얇게 복토한 후 수분 관리를 위하여 차광망을 덮어주었다가 싹이 올라오면 벗겨주고 가물 때는 관수해야 합니다.
더뎅이병 발생 개체는 즉시 뽑아버리도록 합니다. 가을까지 생육하면 밀식한 경우 초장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소식한 경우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까지 자라 이듬해 옮겨 심을 묘로 적당합니다. 나 뿌리 삽목. 뿌리 삽목은 모주의 형질이 균일한 종묘를 만들 수 있으며 일 년 만에 조기 재배용 삽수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병된 모수뿌리 이용 시에는 병의 감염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삽수를 채취할 때 병의 발생이 없는 건전 포장에서 채취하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는 뿌리는 폐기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삽목하는 요령은 가을에 삽목하는 경우는 겨울 동안 부패 발생의 우려가 있으므로 이른 봄 새순이 올라오기 전에 형질이 우수한 모수를 선정하여 직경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뿌리를 채취하여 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자릅니다. 삽수는 오래 묵은 굵은 뿌리보다 가는 뿌리가 유조직이 많아 생존율이 높고 생육이 우수하므로 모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뿌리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길이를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길게 자르면 부정화 수가 삼 점 이 개 정도로 너무 많아져 불리하고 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면 일 점 팔 개의 부정화가 생겨 가장 적당합니다. 자른 뿌리는 물빠짐이 잘 되는 사질양토를 선정하여 줄간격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로 골을 만들고 폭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삽수를 평삽으로 놓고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복토합니다. 복토한 위에 볏짚 등을 덮어주면 잡초 발생을 막아 김매기 할 때 뿌리가 들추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적당한 수분을 유지하여 활착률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 포기 나누기. 이른 봄 삼, 사월에 모주에서 발생된 일, 이 년생의 자묘를 채취하여 심는 방법입니다. 두릅의 뿌리는 얕고 길게 뻗어나가면서 여러 곳에 자묘를 출현시킵니다. 모주 바로 아래에 출현한 자묘는 그늘에 가려 정상적인 생육이 되지 않으므로 두릅 묘로 활용하면 빠른 시간 동안 증식하는 데 효율적입니다. 또한 많은 묘를 만들기 위해서는 두릅싹이 출현하기 전에 원포기로부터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떨어진 지면 부위를 삽 등으로 찍어 잘라주면 새로운 묘의 발생이 많아집니다.